어? 새로운 친구가 있네? 아, 아니, 그냥 본 건데? 어, 알았어. 난 신경 쓰지 마. 아, <laughs> 자기 이쁘다고 하는 아이는 처음이네. 다롱아, 정말 이쁜지 한번 봐봐. 응? 두부까지? 두부야, 별로라면서 왜 한 번 더 보는 거야? <laughs> 새로운 친구가 삐진 것 같은데? 두부야, 너 스타일 아니라고 못생겼다고 하면 어떡해. 아휴, 째까니까지 확인하러 오는 거 보니 소문이 금방 퍼졌네. 아, 다롱이가 새로운 친구 이쁘다고 했구나? 째까니가 샘을 내는 것 같은데. 째까나, 내가 보기에는 이쁜데 넌 아니야? 새로운 친구 화가 많이 났구나. 그래, 이쁜지 안 이쁜지 너가 평가하면 안 되는 거잖아. 으이그, 거봐, 화났잖아. 째까니 인정했네, 이쁘다고? 내 눈엔 다 이뻐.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야 돼. 아, 이름이 라떼구나. 라떼야, 반가워. 역시 째까니는 사교성이 좋아. 헉! 라떼야, 그런 말 하면 안 돼. 째까니 말처럼 다른 애들이 싫어해. 아휴, 라떼는 미모에 자신이 있구나. 아이고, 그런 말 조용히 했어야 했는데 밀크가 들었다. 째까나, 도와줘. 어, 밀크야, 그만해. 그런 말 할 수 있어. 밀크야, 너? 그렇다고 다른 아이한테 말하면 어떡해? 어? 아니야, 달래는 이뻐. 아휴, 아이들이 다 들었네. 토라, 너도 하지 마. 라떼야, 그러지 마. 그런 말은 하는 게 아니야.
왜 자꾸 혼내라고 해? 달래야, 너 안 못생겼어. 이뻐. 어, 달래 그만. 그러니 화내지 말고. 와, 와. 라떼야, 너가 다들 못생겼다고 해서 달래가 물어본 거잖아. 그렇다고 화내면 어떡해? 넌 화내면 안 되는 거야. 친구들한테 미안하다고 해야지. 에휴, 보미까지. 밀크야, 그냥 한 소리 같은데 그만해. 아이고, 라떼가 친구들한테 괴롭힘 당하니 화가 많이 났나 봐. 라떼가 잘못한 거니 사과하면 안 될까? 다들 그만해. 째깐이 잘한다. 그래, 얼른 말려. 그러니 다들 말은 조심히 하는 거야. 라떼가 아이들 못생겼다고 하니 파장이 엄청 커진 것 같아. 째깐이 말대로 친구니까 말려야지. 아이고, 보미가 못생겼다고 하니 화가 많이 났구나. 보미가 째깐이한테 뭐라고 하니까 라떼가 자기한테 화내라고 하는데. 어? 라떼야, 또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야? 아휴, 보미가 정말 화가 많이 났는데 어떡하지? 와, 라떼도 할 말은 다 하는구나. 보미야, 그만해. 그러면 너가 못생긴 거 인정하는 거야. 라떼도 그만하고 서로 친하게 지내야지. 거봐, 째깐이도 그만하라고 하잖아. 아, 이제 내 말은 듣지도 않는구나. 콩이도 그만하라고 하는데? 아, 듣지도 않고. 대단하다. 너가 누구긴 봄이지. 아유, 째깐이는 말리기 바쁘네. 봄이가 째깐이 때문에 참는 것 같은데? 라떼는 째깐이한테 고마워해야겠다. 이번엔 토리야? 토라, 너까지 왜 그래? 왜 자꾸 싸우는 거니?
토라, 어디서 놀다 왔건 싸우는 건 그만해. 라떼야, 너도 그냥 미안하다고 하면 끝날 거야. 그러니 미안하다고 하자. 아, 토라, 너도 조그매. 둘 다 도토리 키재기야. 어, 째까나 얼른 말려. 싸움이 격해지니 이제 나이까지. 하, 빨리 말려야겠다. 아휴, 토라, 째까니는 친구니까 말리는 거야. 어, 봄이야, 제발. 아, 너희들 도대체 왜 이러니? 토라, 너 좀 혼나야겠어? 말이 그게 뭐야? 하, 아무리 싸움 구경이 재밌다고 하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. 째까나, 정말 산 넘어 산이야. 하, 그래도 라떼가 고마워하는데. 초코야, 뭘 빤히 쳐다봐? 라떼가 정말 이쁘게 생겼어? 음, 이쁘긴 이쁜가 보다. 초코가 바로 대쉬하는 거 보니. 아우, 라떼야, 그걸 또 초코한테 말하면. 초코야, 너가 무슨 힘이 있다고 혼내준다 그래. 음, 그냥 다 같이 친하게 놀면 안 될까? 라떼도 친구들한테 미안하다고 하고. 부탁할게. 알겠지?